오늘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늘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지난 팔월 십오일은 우리나라 국경일인 광복절이었습니다. 광복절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광복된 것을 기념하는 날로 올해는 광복이 된 지 칠십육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나라가 광복절을 국경일로 지정하여 지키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방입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압제에서 고통받고 아픔을 당하던 우리나라가 무려 삼십오 년 만에 그 고통으로부터 해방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독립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건 독립운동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염원과 또 피와 땀으로 땀으로 이루어진 값진 독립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광복입니다. 여러 해 동안 나라의 주권을 잃었던 우리나라가 드디어 나라의 주권을 되찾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칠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가 그때를 기억하며 광복절을 지키는 이유는 그날의 아픔과 고통, 그리고 기쁨과 환희의 깨달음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념해야 할, 그리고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유월절을 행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무교병을 먹는 것이며, 세 번째는 칠칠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세 가지를 지키고 기념하며 기억하라고 하셨을까요? 먼저 일 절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출애굽할 때 열 번째 재앙을 앞두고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발라 그 피로 죽음으로부터 벗어나는 구속의 은혜를 받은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월절이 단지 죽음을 피한 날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느 날 한 목사님이 어떤 가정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낡고 구멍이 숭숭 뚫린 내다버리거나 창고에 듬직한 그 배낭이 무슨 귀중품처럼 안방 벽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예배를 다 마친 후에 그 성도에게 배낭의 사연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사연에 대한 이야기는 이러했는데요. 그가 육이오 때 피난을 가다가 인민군의 총에 맞게 되었는데 등에 메고 있던 이 배낭이 총알을 맞게 해줘 살게 된 사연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배낭은 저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배낭입니다. 저는 이 배낭을 볼 때마다 그때 죽었어야 할 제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늘 고백하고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는 새 출발이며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을 확인하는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인 것입니다. 따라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여러 절기 가운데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큰 절기일 뿐만 아니라 자손대대로 잊지 않고 지켜야 할 절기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계속적으로 지키게 하시는데요. 독일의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망각곡선이라는 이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의 뇌는 학습 후 십 분이 지나면 망각을 시작한다. 일 일이 지나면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각이 오고 한 달이 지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기억에서 사라진다. 따라서 인간의 기억은 시간의 흐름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감소하는 기억을 장기적으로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는 주기에 따라 적절한 시점에 복습이 필요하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적으로 유월절을 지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기쁨을 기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월절의 사건은 구약 시대만의 유월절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유월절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동일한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죽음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고 완전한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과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우리 하나님 안에서 정말 구원자시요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그리스도를 만난 영적인 유월절이 있음을 기억하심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무교병을 먹음으로써 기억해야 할 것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보시면 유교병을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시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대한 그 소망을 갖게 하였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출애굽에 대한 전혀 생각조차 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상황도 여의치 않았고 바로 왕이 강력하게 출애굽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자를 치시는 하나님의 열 번째 재앙이 임했을 때 바로 왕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나갈 것을 허락해 주지요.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양을 잡아먹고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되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든 채 급히 먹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둘러서 그리고 긴박하게 애굽에서 나왔는지를 말해주고 있다는 거지요. 따라서 본문에서 무교병을 고난의 떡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애굽에서 당했던 그 압박과 고통을 기억나게 해주는 떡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단지 애굽에서 당했던 이 압박과 고통을 기억하라고 무교병을 먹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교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게 하신 실질적인 이유는 고난의 떡을 통해 고통 가운데 역사하시고 이끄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떡을 먹으면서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고통이 아니라 바로 고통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저와 아내는 가족 계획에 따라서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 아이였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아이는 엄마의 뱃속에서 잘 자랐고 팔 주 후에는 심장까지 뛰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기의 심장이 뛰는 것을 본 다음 주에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잘 자라던 아기가 심장이 멈추고 유산이 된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은 아기가 이상이 있거나 혹시 기형아가 나올 확률이 있으면 유산이 되는 겁니다 라고 위로해 주셨지만 첫 아기이고 심장까지 뛰는 것을 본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수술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우리 부부는 너무나 괴로워서 그리고 힘들어서 잠도 잘 자지 못하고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한동안 슬픔에 잠겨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왜 이런 고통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게 되었는데 아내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음성은 이제 심장이 뛰는 팔 주 된 아기를 잃은 슬픔이 이렇게 큰데 내 사랑하는 아들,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게 한 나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겠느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이 일을 통해서 한 생명 한 생명이 너무나 귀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또한 우리 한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보내야만 했던 주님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도 역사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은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사랑하는 아들을 두 명이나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시간이 지나도 그때 받은 그 은혜를 잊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하나님이 이 아들들과 우리 가정의 주권자가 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고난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합니다. 그리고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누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시에는 그 모든 것이 고통으로 앞, 고통이고 그리고 아픔으로 여겨질지라도 그 사건을 되돌아볼 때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바로 고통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떡을 먹음으로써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던 것처럼 언제나 고난 가운데서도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주님을 날마다 고백하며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칠칠절을 지킴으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칠칠절에는 자녀와 노비뿐만 아니라 객과 고아 그리고 과부와 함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도 애굽에서 종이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처음에 야곱이 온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들어왔을 때에는 야곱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기 때문에 애굽에서 살기가 괜찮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노예로 전락하고 말지요. 그렇게 노예 생활로 오랜 시간 고통을 당하던 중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모세가 등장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심으로 자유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풍요의 땅인 가나안까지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러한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 농사를 지어 칠칠절을 지킬 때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눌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 결실을 얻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를 기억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천육백이십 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온 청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해 겨울에 굶주림과 질병 그리고 인디언들의 습격으로 마흔네 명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지속되는 흉년에도 낙심하지 않던 그들에게 삼 년째 되던 해 드디어 풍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우리도 좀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사람들은 기뻐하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추수를 얼마 앞두고 수많은 벌레들이 나타나 곡식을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벌레를 잡아도 소용이 없자 그들은 한자리에 모여 손에 손을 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는 곧 간구의 기도에서 회개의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 신앙의 자유를 찾아 이곳에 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다음날 아침 참새떼가 하늘을 덮을 듯이 새카맣게 몰려오더니 벌레들을 모조리 잡아먹는 기적 같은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노라. 그 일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동안 소홀히 여겼던 추수감사 예배를 풍성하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더 깊은 영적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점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행하라, 무교병을 먹으라, 칠칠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면서 너희를 구원한 자가 바로 하나님임을 상기시키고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포괄하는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것이었다는 거죠. 성경에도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본 대표적인 인물을 뽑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윗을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잘것없는 목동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이 늘 지켜주셨음을 기억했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을 기억했습니다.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없는 자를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여러 번 죽을 뻔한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이 사실을 마음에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했고 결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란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면 은혜를 망각하는 자에게는 정반대의 결과가 임한다는 것을 보여준 인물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울 왕이죠. 그도 다윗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선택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교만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결국 자기 자신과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버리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왕이 되었고 결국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음이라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은혜를 잃어버리는 자는 마음이 교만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이 세상에 있는 권력과 물질, 명예와 같은 것들에 둘러싸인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됨으로써 결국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애굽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배운 것은 교만한 마음을 낮춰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겸손하게 우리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과 칠칠절을 지키게 하시고 무교병을 먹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인도자 되시고 구원자 되시며 은혜를 베푸신 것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만드셨습니다. 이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과거에는 죄에서 종노릇하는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의 풍성한 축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 그리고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심으로 완전한 구속의 은혜와 그리고 고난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는, 그래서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고 늘 기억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인생의 유월절을 기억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우리 인생의 주권자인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